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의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갖고 나온 차량은 말리부 차량이고요. 말리부 차량 중에서도 정말 좀 큰 엔진을 탑재한 차량이고 거기에 진짜 추가적인 터보 엔진이기 때문에 정말 출력면에서 정말 좋은 차량 한번 갖고 왔는데요. 이 차량 스펙부터 한번 설명드리면 2016년에 등록한 2017년식 모델에 주행거리 44,000km밖에 달리지 않았습니다. 주행거리는 상당히 짧죠. 거기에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정말 이 다크 블루 색상이 정말 잘 어울리는 All New 말리부 2.0 LTZ 터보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정말 매력적이에요. 이 차량 다시 외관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외관 면에서는 정말 완성도 높은 것 같아요. 예, 정말 세련되고 되게 좀 엣지 있는 느낌 이 많이 들고요. 그 다음에 뭐 쉐보렛의 이 그릴도 들어갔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지금 <clears throat> 헤드라이트도 보면은 요즘 트렌드에 잘 맞게 되게 크지 않고 좀 낮게, 작게 만들어가지고 쭉 펼쳐지는 그런 느낌이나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여기다가 또 이렇게 크롬까지 박아놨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말리부라고 한 번 더 명시를 했고요. 그래서 앞에서 보는 느낌이 좀 더 블링 블링한 느낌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오시면은 19인치로 들어갔습니다. 19인치로 들어가서 정말 큰 차체를 휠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는 거의 새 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옆으로 넘어오시면은 옆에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진짜 문콕기스 하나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위에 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달려 있어요. 그건 실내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가시면 뒤에 타이어는 전체적으로 지금 앞 타이어보다는 조금 많이 마모가 되는 상태네요. 근데 제 생각에 앞에 뒤에를 좀 트레이드를 한번 한 것 같아요. 예, 관리까지 잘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휠에도 전체적으로 기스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로 넘어오시면은 뒷라인도 되게 C필러에서 떨어질 때 느낌이 조금 패스트백 느낌도 나고 전체적으로 스포츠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어요. 확실히 요즘 트렌드에 잘 따라가고 있는 디자인이 아닐까 싶고, 그 다음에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트렁크 열면은 트렁크 공간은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예, 중형 세단에 맞는 그런 트렁크 공간이라고 보여지고요. 옆에까지 이렇게 쭉 펼쳐져 가지고 전체적으로 골프백 실을 때도 전혀 불편 없을 것 같고, 당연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6대4 폴딩까지도 가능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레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또 필터도 한 개 들어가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후방 센서 전체로 달려 있고요. 뒷라인도 되게 세련됐죠? 세련됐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어요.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진짜 신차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외관 한번 살펴드렸고요. 바로 실내 들어가서 옵션 한번 살펴보죠. 네, 이렇게 실내 들어가서 엔진 한번 걸었고요. 근데 되게 조용해요.
되게 조용하고 2000cc 엔진, 터보 엔진이 들어가서 마력수는 250마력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정말 마력수 상당히 좋죠. 그래서 한번 엑셀 밟으면 잘 나갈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인테리어 느낌도 전체적으로 되게 세련됐어요. 되게 세련되고 예전 말리부에선 못 느꼈던 그런 정말 세련된 느낌, 영한 느낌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리얼 카본은 아니지만 예, 그래도 카본 파이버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레인까지도 여기, 그 다음에 문짝에도 들어가가지고 확실히 좀 더 예, 스포티한 느낌, 영한 느낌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 보시면은 핸들은 3포크로 딱 들어갔어요. 그래서 확실히 좀 여기서도 뭐 쉐보레이 3포크를 많이 사용하는데 되게 스포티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음성인식 기능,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트립창 컨트롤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왼쪽으로 보시면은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차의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고요. 근데 그 다음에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보기에도 되게 편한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위로 넘어갈게요. 위로 올라오시면은 예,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갔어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조금 아쉬운 면은 있는데, 예, 저희 국산차, 아니 뭐 이것도 국산차이긴 하지만 딴 차랑 비교했을 때 전체적으로 그렇게 큰 파노라마 선루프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래도 개방감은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은 ECM 하이패스 룸미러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블랙박스는 빠져 있네요. 예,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은 여기 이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예, 디스플레이 창에 걸려 있는데요. 이거는 뭐 floating도 아니고 그 다음에 그렇다고 그냥 딱 좁혀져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여기 center fascia 디자인은 상당히 잘 된 것 같습니다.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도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예, 메뉴들 컨트롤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과 연동도 되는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서 주차하실 때도 되게 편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비상 깜빡이는 딱 중간에 잘 달려 있고, 내려오시면 dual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그 다음에 통풍 시트까지 전체적으로 예, 3단으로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은 여기에 수납 공간 조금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traction control, parking assist 버튼, 그 다음에 오토 파킹 기능까지, 아, 오토 파킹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요. 거의 진짜 프리미엄이라 그런지 옵션은 진짜 풀옵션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기노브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컵홀더 두 개랑 여기다 핸드폰 들 수 있는 기능까지. 제가 이게 충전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핸드폰 넣을 수 있는 공간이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네, 앞자리 공간 살펴드렸고요. 바로 뒷자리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뒷자리로 넘어왔는데요. 뒷자리 공간도 공간 면에서는 부족한 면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되게 좀 비좁고 막 그런 느낌은 많이 안 들고요. 전체적으로 무릎 공간, 머리 공간도 이 정도면 얼추 진짜 성인 남성분들, 여성분들 앉아도 전혀 불편함 없이 장거리 주행까지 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시트 상태도 정말 좋고 앞자리 공간도 그렇고 진짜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보여지고요. 네, 뭐 찢어진 데 운데 하나도 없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뒷자리 공간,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길진 않아요. 여기까지 뻗어 나갔으면 그래도 좀 더 공간 면에서 조금 경쾌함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여기까지 빠져 있어 가지고 조금 요건 아쉽긴 하네요. 하지만 공간 면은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또 보스 스피커가 들어가지고 노래 들을 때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 공간까지 살펴드렸고요. 바로 나와서 이 차량 총평해 드릴게요. 네, 오늘 저와 함께 이 앞에 있는 말리부 차량 외관부터 실내까지 살펴드렸고요. 총평에 앞서서 본넷 한번 열었는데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는 상당히 정숙합니다. 상당히 정숙하고 그 다음에 뭐 터보가 들어가가지고 정말 마력에서도 상당히 효율성 높은 엔진이 아닐까 싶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엔진 상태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우, 본넷이 묵직하네요. 네. 그 다음에 저는 앞면부 디자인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정말 잘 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오늘 저와 함께 이 앞에 있는 올뉴 말리부 2.0 차량 살펴드렸는데요. 이 차량 간단하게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리면 2016년에 등록한 2017년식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주행거리는 44,000km 밖에 달리지 않았습니다. 주행거리는 정말 짧고요. 거기에 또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2.0 터보 LTZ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옵션에서는 빠짐없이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 정말 영한 디자인에 그다음에 인테리어까지 정말 조금 젊은 층들이 선호하는 차량이 아닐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갖고 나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이 색깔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리뷰해드렸고요. 저희는 좀 더 좋은 차량, 재밌는 차량으로 돌아올 계획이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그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럼 열심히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드렸습니다. 바이바이.